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민스타일입니다. 네, 오늘은 요청해주신 arm wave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웨이브 하는 느낌이 많잖아요. 한 달 정도면 충분히 하실 수가 있거든요. 다만 꾸준히 반주먹, 네, 반주먹만 치시고 처음에 반주먹, 그 다음에 주먹, 네, 여기서 반주먹, 주먹. 네, 이 상태에서 그 다음에 손목을 꺾어주시고 그 다음에 팔꿈치. 자, 팔꿈치 할 때는 어깨가 같이 올라가지 않도록 어, 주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깨만 올라갈 수 있도록 하고, 그럼 이 상태에서 지금 어깨만 올라간 상태, 네, 그 다음에 반대 어깨, 그 다음에 다시 팔꿈치, 손목을 펴서 다시 주먹, 반주먹, 마지막에 손을 펴주면서 마무리. 지금 포인트는 이 팔꿈치, 네, 팔꿈치와 어깨, 반대 어깨, 팔꿈치. 자, 이거를 잘 기억하시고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해야 되는데 뒤로 처지지 않고 음, 앞으로. 어, 누군가가 팔꿈치를 이렇게 끌어당기는 것처럼 팔꿈치는 앞으로 올 수 있도록 해서 음, 이 구십 도를 만들 수 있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스탑 연습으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아시겠나요? 네. 그러면 그 다음 이 연습이 되면은 그 다음에 이어서 느낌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처음에는 스탑으로 틱, 틱, 틱 하는 느낌을 주시고 그 다음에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신이 좋아하는 음악이 있으면 그 음악에 맞춰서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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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이렇게 연습하시면 돼요. 스탑 느낌으로 보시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이어서 하는 느낌을 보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반복적으로 연습을 하시면 정말 자신도 모르게 내 몸에 적응이 돼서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이제 응용해서 바깥으로도 할 수 있고 안으로도 할 수 있고 네, 이제 앞으로도 할 수 있고 동시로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지금 앞에서 설명했던 이 단순한 동작들을 연습을 꼭 해보시고 혹시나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스타일이었습니다.